연애일기, 만약에 우리. 또래 친구들에 비해서 사실 난 연애에 별 관심이 없었다. 뒤늦게 항공사에 입사해 일을 배우기 바빴고 반복되는 철야 근무로 마음의 여유가 없었던 것 같다. 그러던 어느 날 대학 동기가 소개팅을 주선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나가게 됐다. 그런데 하필 소개팅하던 날 회사 일이 몰렸다. 아, 이러다 늦겠는데. 아, 이봐 이봐, 나는 연애랑 인연이 없다니까. 아, 어떡하지, 너무 미안한데. 그냥 취소할까? 늦게라도 봐. 고민 끝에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다. 아, 죄송합니다. 혹시 괜찮으시다면 시간을 조금만 더 늦춰도 될까요? 초저녁에 만나기로 했던 약속은 깊은 밤이 돼서야 이루어졌고 우리는 커피집이 아닌 조개찜이 맛있는 술집에서 만나기로 했다. 첫 만남부터 술이라니. 분위기가 영 아닌 것 같아서 미안했는데 의외로 우리는 소주 한 잔에 친해지기 시작했다. 그녀는 뭐가 궁금한지 제잘제잘 이것저것 질문을 해왔고 말수 없고 무뚝뚝한 나는 대화를 주도해 나가는 그녀가 고마웠다. 와, 아니 저 비행기 만든 사람 진짜 처음 만나봐요. 그럼 오빠가 만든 비행기가 막 하늘을 이렇게 나는 거네요? 와, 진짜 신기해요, 오빠. 궁금한 게 있으면은 물어보고 좋은 게 있으면은 감탄하고 나도 이렇게 솔직하게 살면 얼마나 좋을까 그녀를 바라보며 생각했다. 제가 비행기 전체를 이렇게 만드는 거는 아니고요. 저는 날개랑 꼬리를 만들어요. 비행기에서 제일 중요한 게 꼬리거든요. 중심 잡는 곳이 거기예요. 그녀의 감탄과 칭찬은 이어졌고 말이 없는 내가 장장 3시간을 그녀와 이야기를 나누었다. 시간은 어느덧 새벽으로 향하고 택시를 타고 그녀의 집 앞까지 데려다 주었다. 주말에 만나요. 도시락은 제가 준비할게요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비행기 날개를 만지고 비행기 꼬리를 만들던 내가 어느새 그녀를 위한 도시락을 준비하고 있다. 근데 왜 이렇게 웃음이 나지? 억지로 참아봤지만 자꾸만 입꼬리는 광대 쪽으로 올라갔다. 주말엔 경치 좋은 바닷가로 가야지. 거기서 돗자리 넓게 펼쳐놓고 이 도시락을 먹을 거야.
나의 볼에 입 맞춰.